무엇보다 가족 간의 대화 시 원망을 줄이고 가벼운 대화를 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제는 드라마, 영화, 취미, 여행, 운동 경기 등 이러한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무거운 주제, 심각한 이야기는 아주 가끔 하도록 노력합니다. 하더라도 짧게 합니다. 이민 와서 온전히 가족밖에 없는 곳에 와서 행복하기 위해 왔는데 말로써 서로 가족 간에 상처를 주기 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칼끝에 서 있다는 위기의식으로 그 자신의 언동을 합리화하거나 포장하기 쉽습니다. 자신의 정착에 비해서 아이들의 그 충격을 너무 쉽게 안이하게 생각을 하고 대처를 했던 것 같습니다. 즉, 저만 열심히 일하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한다면 아이들은 당연히 쉽게 잘 해주겠지 막연한 착각, 기대를 가졌던 것입니다. 또 나름대로 규칙을 정해가지고 그 규칙에 아이들이 따르지 않으면 모진말도 많이 하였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아이들이 가졌을 정신적인, 문화적인, 그리고 언어적인 충격, 그리고 한국 친지와의 떨어짐, 모든 익숙한 것과의 멀어짐에 대해서 너무 관가를 했던 것입니다. 오히려 아이들에게 나는 좋은 기회를 주었다라고 자위를 하였습니다. 아이들에게 좀 더 많이 잘한다, 최고다, 사랑한다 이런 말을 해주고 너무 다급하게 생각하지 말아야 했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동안 영어를 공부하고 심지어는 language school을 다니고 나름대로 애를 써보지만 영어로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 아직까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아마 성격적인 탓이 가장 큰 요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말로도 남 앞에서 나서서 이야기하기를 꺼려 하는데 하물며 영어로 남 앞에서 쉽사리 내 자신을 표현한다는 것은 더 어렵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니 많은 원어민들이 제게 그랬습니다. 영어를 너무 빨리 말을 하려고 하지 않느냐. 그래서 말을 할 때 좀 더 천천히 또박또박 표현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어를 배우는 것은 진짜 많은 사람들이 말을 했듯이 아이가 말을 배우는 것처럼 무조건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성격, 처지, 위치 이러한 것을 생각하지 말고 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무조건 영어로 말을 하고 집에서도 가족끼리 영어로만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서 말을 지속적으로 하루, 한 달, 1년, 2년, 3년 이렇게 한다면 궁극적으로 말하는 그 영어의 스킬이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